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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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 할 거 없나? 어, 음? 저기 뭐야? 왜 여기 이런 데 표지판이 있어? 음, 요요의 물약 상점 조수 모집. 어? 조수 모집? 어, 좋은데? 어, 빨리 조수 모집. 어, 가야겠다, 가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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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수 모집한대. 어,
아씨, 손이 더럽게 없네. 뭐 굴러떨어지는 뭐 풍랑채라도 어디 없나? 예, 그, 금은보화라도 좀 없나 어디? 아이씨. 아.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아까 나무에 표지판 봤는데 조수 모집 하신다고 하셔서 어,
어, 어, 잠깐만, 뭐라고요? 저 귀가 안 좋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나무에 표지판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제가 붙인 거, 예, 광고, 광고.
네, 거기에 조수 모집을 한다고 하셨는데 어, 어떻게
아, 본인, 아, 본인이 조수를 하시겠다고요?
네, 면접 어떻게 보죠? 어,
어, 지금 얼굴이 많이 아니신데.
에? 제가 어때서요?
제가 어때서요라고 하기엔 지금 얼굴이 많이 아니거든요.
어, 그, 너무하시네, 참. 어, 제가 한미모 하는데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일단 그 몰골로는 저희 조수가 될 수 없으니까 제가 물약 하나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거 먹고 그 모습 바꿔서 조, 조수하세요.
네.
그럼 제가 프리패스 시켜드릴게요.
어, 어, 그 물약 어디 있죠, 그러면? 어,
저 앞에 버섯밭이 하나 있거든요.
네, 네.
네, 버섯밭이 하나 있는데 가서 파란 버섯이랑 빨간 버섯 다섯 개씩 캐오시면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빨간 버섯, 파란 버섯.
같이 가, 같이 가, 예, 같이 가세요.
네, 같이 가죠.
예, 가세요. 아유, 여기 나오세요.
<laughs> 버섯이 안 보이는데요? 버섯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 여기가 버섯밭이라니까, 여기요.
알려주세요. 어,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버섯이에요, 이거? 이거 버섯물인가? 사이즈.
하, 자, 저기는 버섯밭이 절대 아니고, 절대 아니고, 여기가 버섯밭이야. 파란 버섯 다섯 개랑 빨간 버섯 다섯 개씩 캐오면 되는데, 먹으면 죽어.
어, 네.
먹지 마, 이거.
뭐, 알겠습니다. 아, 캐면 되는 거죠?
어, 어, 캐, 캐.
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하나만 캐서 먹어볼까? 음, 음, 진온비. 오, 맛있겠다. 냠냠냠냠냠냠. 음, 음, 맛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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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몸이 이상한데? 어, 배, 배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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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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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예요?
야, 야, 야.
어, 어, 어,
하, 여긴 내 침실이고, 넌 내가 먹지 말라는 버섯을 먹었어.
예? 아, 아, 그, 그, 그 버섯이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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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빨갛게 빛나던 거. 어, 어, 어,
넌 그걸 맛있어 보인다고 먹냐?
어, 어, 폭력을 사용하면 어떡해요. 그 먹을 수도 있지. 그 맛있, 맛있어 보이는 그 버섯을.
먹으면 죽는다고! 니 조금, 야, 너 조금 먹어서 산 거야.
아니, 먹을 수도 있지.
조금 먹어서. 너 방금 중독 현상이었어.
어, 아무리 그래도, 어, 어, 저, 그 빛나는 걸, 어? 어, 누가 못 먹어, 그거를.
빛나는 걸 누가 못 먹냐니. 야, 수박이 빛나면 넌 수박도 먹겠다.
당연하지. 그 빛나는 거 다 먹을 수 있어.
아, 내가 널 불쌍한 널 생각해서 내가 물약을 따로 만들어 놨거든.
어, 어, 뭐, 물량?
그니까 그거 그거 먹고 끝내. 아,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아, 네, 네, 알겠어요. 음, 음, 음.
아, 내 팔자야. 아, 내 팔자야. 아, 야, 잠깐만, 먹기 전에 이거는 랜덤으로 받는 거야.
어, <laughs> 오, 랜덤?
어, 네가 동물이 될 수도 있어.
어, 그, 그거, 그, 괜찮은 거 맞아요, 그거?
얼굴이 동물이 될 수도 있고, 얼굴이 왕, 왕밤빵처럼 될 수 있고, 막 얼굴이 술시처럼 될 수 있어.
아니, 아니, 그, 그, 그거. 아, 이러면은 이건 복불복인 거잖아.
너 뭐 이박 삼일 안 봤어? 거기서도 복불복으로 먹잖아.
못 봤어. 아니, 나 뭐 그런 거 안 봐, 나는.
어? 그거 얼마나 재밌는 예능 프로그램인데. 아무튼 내가 내 조수로 내고 싶다면은 그 그지 같은 몰골 좀 바꿔.
맛있겠다.
이거
아, 자꾸 얼굴. 아, 그래, 먹는다. 응.
어, 먹어 먹어 뭐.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요요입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 왜 스킨이 안 바꿨냐고요? 스킨 배달이 사실 안 됐습니다. 일단은 이분이 누구냐면, 누구세요? 설명, 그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깜찍하고 어, 못생긴 우리 요요님의 네, 방송 네, 멤버 워크라고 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예, 제가 불쌍해 보여서 데리고 왔고요. 예, 저, 예, 몰골 보세요. 얼마나 불쌍해 보여요. 예, 아무튼 불쌍해서 제가 데리고 왔고요. 뭐 워크님 새로운 스킨은 뭐 다음에 올라올 영상이나 거기서 이제 확인할 수 있을 테니까 많은 기대 받으시고, 저희는 오늘 여기서 물러갑니다. 워크님 삼행시로 오늘 끝내시죠.
네, 허행씨라. 아, 못하는데.
자, 삼행시 주제는요, 음, 오늘 상황극이 물약 관련이었으니까 물약상으로 가시죠.
물약상! 와, 어려운데요?
자, 자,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물,
물처럼 맑은 인심을 가진 우리 요요님.
약,
약을 잘 만들고 덕분에 저를 터트리신 우리 요요님.
상.
상을 줄 수 없을 만큼.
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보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시도록 하죠. 안녕! <laughs> 안녕!